안녕하세요. 이집어때 김태형 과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원시 팔달구 인계동에 위치한 입지 최상 그리고 인테리어와 컨디션이 가장 좋은 3룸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분양가는 3억 7천만원, 실입주금은 5천만원 정도 필요합니다. 단지는 1개동, 면적은 전용 19평, 실사용 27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필로티 주차로 세대당 100% 이상 주차 가능합니다. 도보 1분으로 편의점, 마트, 버스 정류장을 이용할 수가 있고 수원시청역 및 홈플러스, 인계동 중심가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 5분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 간략하게 소개해드렸고 이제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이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정상 작동하고요. 제 왼쪽에는 신발장 키 큰 장으로 3칸, 그리고 가운데 미드웨이 박스가 있어서 여기에 차키나 디퓨저 올려놓으시면 딱 알맞을 것 같아요. 띄움 시공과 은은한 간접 조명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저는 실내로 들어왔고 왼쪽에는 주방, 오른쪽에는 거실이 나오는데 거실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사이즈 이 정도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바닥의 소재는 강마루, 벽과 천장은 실크벽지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우선 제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추가로 여기에 공기청정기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메인 창이 나오는데 LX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했고 향은 햇빛이 잘 들어오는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소파 자리 쪽은 세로폭이 길기 때문에 한 6인용 소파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트 월 자리는 인테리어 필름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잘 해주셨습니다. 여기 TV 단자가 있기 때문에 큰 벽걸이 TV 걸어두시면 딱 알맞을 것 같아요. 자, 저는 거실은 다 살펴봤고 이 바로 앞에 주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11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제 위로는 예쁜 식탁 등이 들어가 있고요. 이 밑에 보시는 것처럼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의자가 두 개가 있지만 이 맞은편에도 두 개를 놓으시면 성인 네 분이서도 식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1구 탑이 있기 때문에 뭐 식사하실 때는 찌개류 같은 거 올려두시고 식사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템바보드로 예쁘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소형 가전제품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박스가 있는데 양문형 냉장고 한 대 정도 들어갈 사이즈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상하부장 넉넉히 들어가 있고요. 여기 사각 싱크볼, 그리고 이쪽에는 3구 쿡탑과 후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는 분양가에 포함되어 있는 광파 오븐과 여기는 밥솥 자리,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김치냉장고 한 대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주방을 다 살펴봤고 이 복도를 지나서 제일 안쪽에 있는 안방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안방의 사이즈 정말 넓게 잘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킹사이즈 침대 놓으셔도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서 전혀 답답함이 없을 것 같고요. 다행히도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넉넉히 있지만 옷이 많으신 분들은 이 공간을 이용해서 붙박이장 한 8칸 정도 짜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침실은 다 살펴봤고 드레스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이즈 이 정도면 넉넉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시스템 오픈장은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고 붙박이장으로 따지면 한 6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는 부부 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바닥과 벽은 예쁜 타일로 마감을 잘 해주셨고요. 이 정면에 보이시는 세면대, 그리고 샤워기, 그리고 양변기와 큰 거울 수납장, 그리고 간접 조명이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안방은 다 살펴봤고 이 동선을 따라서 공용 욕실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용 욕실 사이즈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왔고요. 소재는 안방과 똑같이 바닥과 벽은 예쁜 타일로 마감을 잘 해주셨습니다. 여기 양변기, 스프레이건, 그리고 거울 수납장과 세면대, 아쉽게도 파티션은 없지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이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쪽에다가 큰 침대 하나 놓으시고 붙박이장 한 6칸에서 8칸 정도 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책상 하나 올려두시면 될 것 같고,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따로 벽걸이 에어컨 안 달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저는 요 맞은편에 있는 팬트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로폭은 조금 좁지만 세로폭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잔짐 같은 거 충분히 잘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공간에 이 집의 마지막 공간인 두 번째 서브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은 전실 바로 맞은편에 있는데요. 다행히도 여기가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당연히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침대를 이쪽에다가 놓으시고 붙박이장을 이쪽에다가 놓으시면 딱 알맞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고 이 남는 공간에 세탁용품 잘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실내는 다 살펴봤고 나가서 주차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야외로 나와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차장은 필로티 주차로 되어 있고요. 다행히도 겹주차 없이 모두 8대 일렬 주차 가능합니다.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앞뒤로 주차하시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계단 없이 1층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늘의 현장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수원에서 입지 깡패인 3억 중반대 신축 빌라를 보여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빠르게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